6살 아이가 너는 왜 똑같은 운동화만 신어? 라고 물어봤다고 해요. 뭐라고 대답하실 것 같으세요?
많은 어머님들이 이런 생각은 하시는 것 같아요. 지금 영어 수학 하기에도 바빠 죽겠는데, 아니 이제는 경제 공부까지 꼭 해야 돼?
일단 이렇게 세뱃돈이나 친척 어른들께 받게 된 용돈은 부모님들 거 아니고요. 아이들 거라는 걸 인정해주세요.
수학해결사 흙진주.
오늘은 유초등 경제교육의 모든 것을 알려주실 경제 홈스쿨을 운영하고 500명 이상의 아이들과 학부모님 소통하고 계신 니모쌤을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처음 보시는 분들 계실 것 같은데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간단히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경제홈스쿨 니모쌤입니다. 경제학을 전공했고 교직이수를 해서 아이들 눈높이에 맞춘 경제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니모 선생님께서는 아무래도 경제 콘텐츠를 통해서 학부모님 그리고 아이들과 많이 소통하고 계신데요. 최근 학부모님들이 이 아이 경제 교육에 대해서 좀 하는 고민들 어떤 게 있을까요?
요즘 부모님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말씀은 경제교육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은 하시는데 엄마가 잘 모르기도 하고 어디서부터 어떻게 가르쳐야 할지 잘 모르겠다라는 말씀들을 많이 하십니다.
음, 음,
그리고 두 번째로는 평상시에 일상생활 속에서 사달라고 떼를 쓴다거나 용돈을 줬는데 한 번에 다 써버린다거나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아, 괜찮을까?
아,
아이가 경제관념이 너무 없는 건 아닐까? 이런 고민들을 많이 하고 계세요. 또 요즘 아이들은 원하는 걸 바로바로 갖게 되는 세대다 보니까 결핍에 대한 그런 고민들도 많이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음,
또 세 번째로는 부모님들께서 분명히 알고 계시는 개념인데도 이걸 아이들에게 알려주려고 하실 때 어떻게 아이 눈높이에 맞춰서 설명해줘야 할지 어려워하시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음. 그런데 선생님 말씀을 들어보니까 많은 어머님들이 이런 생각은 하시는 것 같아요. 지금 영어 수학 하기에도 바빠 죽겠는데, 아니 이제는 경제 공부까지 꼭 해야 돼? 이 경제 교육이 진짜 꼭 필요한 이유가 있을까요?
사실 저도 교육 심리학을 통해서 아이들 발달 단계에 대해서 공부할 수 있었는데요. 경제 교육도 다른 교과와 마찬가지로 그 시기에 맞는 교육이 꼭 이루어져야 하는 부분들이 있어요. 유아부터 초등 저학년까지 자기조절력, 자기주도성, 자존감, 사회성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한데 사실 일상생활 속에서 아이들도 경제와 맞닿아 있는 경험들을 많이 하게 되고요. 이 골든타임을 놓치면 나중에 습관을 잡기가 더 어려워집니다.
유초등 시기에 꼭 발달되어야 하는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이 단순히 영어나 수학뿐만이 아니라 경제교육으로 발달될 수 있다는 말씀을 해주셨네요. 보통은 어머님들이 경제교육은 그냥 단순히 돈 관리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단순히 돈 관리뿐만 아니라 자기 조절력이나 이런 중요한 단어들을 말씀해 주신 것 같아요.
이 차이를 좀 쉽게 풀어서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그냥 돈은 경제 이렇게 생각하시고 용돈 주시면서 경제교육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우선 만 5세가 되면 저축의 의미를 알 수 있게 돼요. 그냥 단순히 모으는 것뿐만 아니라 당장의 소비를 줄이고 미래를 대비하기 위해서 모으면서 만족 지연 능력이 길러집니다. 자기조절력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이렇게 용돈 관리를 하면서 자기조절력과 자기주도 학습 능력까지 길러질 수 있습니다. 돈, 시간, 자원 이런 모든 자원들은 희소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한정된 자원을 가지고 어떻게 선택을 잘 해야 되느냐, 최소 비용으로 최대의 효과를 내는 그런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아이들도 한정된 용돈을 가지고 본인이 스스로 선택을 하고 그 결과에 대해서 책임을 지고 또 이렇게 용돈 관리를 하다 보면 돈뿐만이 아니라 정말 자신의 시간과 자원도 선택을 잘 하는 능력이 키워지면서 공부를 할 때에도 시간을 얼마나 분배를 할지, 어느 과목을 더 집중해서 공부할지 이런 것까지 잘 판단할 수 있게 된다고 생각합니다.
선생님의 말씀을 들어보면 아이들이 다른 과목을 어떻게 공부할지 선택할 수 있는 힘까지 길러진다는 말씀이시네요.
그리고 또 아까 자존감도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소비는 95%가 감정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이성적으로 물건을 골랐다고 생각하는 것도 대부분 감정에 의한 소비이고요. 불안하거나 우울하거나 화가 날 때 소비가 더 많이 일어난다고 해요. 또 아이들 같은 경우에도 친구들 사이에서 배척당할 수 있다는 그런 두려움 때문에 모방 소비를 하기도 하고 또 불안한 마음 때문에 소비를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자존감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경제교육을 통해서 내가 불안감이나 이런 감정에 의해서 소비를 하는 게 아니라 가치에 대해서 제대로 알 수 있도록 하고요. 나에게 어떤 게 더 소중하고 가치가 있는지 본인의 그런 기준에 따라서 선택을 할 수 있는 능력을 길러주고자 합니다. 저도 최근에 지인에게 들은 얘긴데요. 6살 아이가 너는 왜 똑같은 운동화만 신어? 라고 물어봤다고 해요. 뭐라고 대답하실 것 같으세요?
좀 상처받을 것 같기도 하고 비교할 것 같기도 하고 어떻게 말해야 좀 좋을까요?
내가 좋아서 매일 신고 내가 좋아하는 옷 매일 입으려고 할 수도 있죠. 내가 좋아서 신는 거야 이렇게 말할 수 있도록 자존감을 길러줘야 하는데 우리 부모님들께서도 뜨끔하시는 경우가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나만의 가치에 대해서 생각하기보다는 비교하는 환경 속에서 자랐기 때문인 것도 같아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에게는 가치의 의미에 대해서 올바르게 이해하고 나한테 소중하고 가치가 있는 건 뭐지? 이렇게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힘을 길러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경제교육을 통해서 부의 의미, 또 아이들 부자가 뭐예요? 이런 질문도 많이 하잖아요. 이런 부자의 의미에 대해서 스스로 정의 내릴 수 있게 해주는 교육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선생님 말씀을 듣고 좀 놀랐던 부분이 그냥 뭐 경제 공부하면 돈 잘 쓰는 법 알려주는 거 아니야 라고 했던 제 자신이 좀 부끄러워지는데요. 자존감도 올라가고 또 다른 과목을 선택할 수 있는 능력도 키워지고 자기 조절력도 전반적으로 키워지니까 아, 진짜 유초등 때 놓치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선생님 말씀을 들으니 유초등 때 경제교육이 꼭 필요한 거 이제 알겠어. 근데 어머님들 이런 생각하실 것 같아요. 나는 그러면 집에서 아이들 경제관념을 키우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좋을지 진짜 오늘 그냥 바로 딱 실행할 수 있는 한 가지 뭐 팁이나 실전 사례들 좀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바로 실생활에서 적용해 보실 수 있는 건 아이들과 마트, 다이소, 편의점 많이 가시게 되는데요. 가시기 전에 필요와 욕구 구분을 한번 해주세요. 정말 살아가는데 없어서는 안 되는 것들이 꼭 필요한 거고요. 욕구는 꼭 필요하진 않지만 아이들이 갖고 싶어 하는 거, 이런 걸 욕구라고 이렇게 구분을 해주시고요. 아이들한테 이게 필요한 거야? 아니면 그냥 갖고 싶은 거야? 라고 물어보시면 어머님들이 굉장히 많이 놀라시는데요. 아마 100이면 100 정말 다 잘 맞출 거예요. 6살 아이도, 초등학생 아이들도 뭐가 필요한지는 이미 다 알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사탕, 초콜릿 이런 거 꼭 필요하지 않다는 거 아이들 다 알고 있고요. 학용품이나 뭐 쌀 이런 것들은 당연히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다 알고 있어도 실제로 나가서 물건을 사게 했을 때 그때는 본인이 사고 싶은 걸 사겠다고 이제 고집을 부리게 되죠. 그래도 나가기 전에 먼저 필요와 욕구 구분을 한번 해주시고, 오늘 편의점에 가서 딱 하나만 사보자 라고 말씀해 주시면서 유아 친구들은 1,000원, 초등학생 친구들은 2,000원 이렇게 금액을 딱 정해 주신 다음에 실제로 쥐어주시면서 이 안에서 필요한 물건을 사봐 라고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 그렇게 해주시면 일단 필요한 게 뭔지 욕구가 뭔지 대화를 하고 나갔기 때문에 그 금액 안에서 필요한 걸 고르게 되고, 그 다음에 이 가격표를 보면서 내가 갖고 있는 돈 안에서 살 수 있는지 가격을 확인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살 수 있는 물건들 중에서 본인이 가장 갖고 싶은 걸 고르게 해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아이들과 편의점이나 다이소에 갔을 때 그냥 고르게 하시기보다 제가 설명드린 대로 금액 정해 놓으시고 필요한 게 뭔지 먼저 생각해 보시게 하신다면 앞으로 다이소나 편의점 같은 데 가실 때 조금 더 수월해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경제관념을 오늘 바로 키워보실 수 있겠네요.
네.
선생님께서는 경제 홈스쿨 과정을 통해서 아이들과 만나고 또 경제 교육을 직접 이제 케어하고 계신데요. 제가 궁금한 게 6세에서 10세 정도 친구들이 이렇게 경제 홈스쿨 교육을 받으면 와, 이렇게까지 바뀌나?
하고 감동이나 변화의 순간을 느낀 적이 좀 있으실까요?
예전에는 사달라고 조르던 아이들도 엄마가 장을 보실 때 옆에서 엄마 그거 꼭 필요한 거야? 라고 되묻기도 하고요. 처음에 충동 소비한 적 있나요? 이렇게 물어보면 솔직하게 손을 들면서 해본 적 있어요? 하던 친구도 저와 함께 3달 동안 공부하고 나서는 저는 선생님 방식으로 투자할 거예요, 이런 이야기를 하기도 하고요. 또 한 친구 같은 경우에는 수업을 듣기 전에 부모님께 미리 이야기를 전해 들었는데 용돈을 주면 한 번에 다 써버려서 고민이다 라고 하셨었는데 저와 함께 8주 수업을 듣고 난 다음에 이제 한 번에 쓰지 않고 스스로 용돈 관리까지 바로 잘할 수 있게 됐다고 해주셔가지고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예전에는 저축하자 이렇게 말씀하시면 아이들이 싫어하기도 했는데 이제는 그냥 수긍한다고 많이들 말씀해 주셔서 아, 이게 정말 효과가 크구나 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가장 놀랐던 부분이 저는 초등학생 친구들이랑 수업하면서 저 투자할게요 라는 말을 <laughs> 사실 들어본 적이 전혀 없거든요. 근데 경제 교육을 받은 친구는 그런 단어들도 이렇게 사용할 수 있게 되는구나 굉장히 놀랐습니다.
네. 네, 네. 네, 맞아요. 그리고 관심이 더 있는 친구들은 초등학교 3, 4학년인데도 부모님보다 투자에 대해서 더 많이 아는 친구들도 있고 공부를 더 하고 싶어 해요. 감동을 받았던 적이 있는데, 선생님 제가 알고 있던 내용들이 구멍이 있었는데 그 구멍들을 채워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줘서 굉장히 저도 감동받고 뿌듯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경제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아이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근데 그런 부분들을 제가 이제 채워줄 수 있다는 것도 저 또한 감사하고 아이들이 성장하는 걸 보면서 행복감을 느끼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저는 이제 문득 궁금해졌던 게 아이들이 돈을 관리하는 큰 사건이라고 하면 사실 설날이나 추석 이런 명절일 것 같아요.
맞아요.
가장 큰 돈을 얻게 되는 날이기도 한데요. 세뱃돈이나 용돈을 받게 되면 엄마가 보관해줄게 하면서 가져가고 지금까지도 받지를 못했는데 <laughs> 이렇게 큰 용돈을 받게 됐을 때 어머님들이 관리를 해줘야 되는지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하는 게 좋을지 경제 전문가 입장에서 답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이 부분도 부모님들께서 굉장히 많이 질문하시는 부분인데요. 일단 이렇게 세뱃돈이나 친척 어른들께 받게 된 용돈은 부모님들 거 아니고요. 아이들 거라는 걸 인정해주세요. 그리고 아이들도 세뱃돈 같은 경우에는 받을 거라는 걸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이 거다라는 거를 알려주시고, 오은영 박사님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에게 즐거움도 느낄 수 있도록 해줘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일정 부분은 소비를 할 수 있게 해주셔야 되는데, 저도 그 부분에 대해서 다 동의를 하지만 경제 교육 측면에서 봤을 때는 아이들이 공짜 돈 생겼다고 충동 소비를 한다거나 한 번에 계획 없이 다 써버리는 그런 습관을 들이는 게 좋지 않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평상시에 그런 세뱃돈이나 특별 용돈을 받았을 때 애가 사고 싶은 게 있으면 미리 소비 계획을 세울 수 있게 해주시고요. 특별 용돈을 받았을 때 일단 저축, 투자, 기부 이쪽으로 모두 할 수 있게 해주시고 소비는 미리 계획한 것만 하게 해주시면 소비 습관도 잡을 수 있으면서 아이들이 평상시에 사고 싶었던 것도 사면서 즐거움도 느끼고 또 자기 이름으로 된 저축 통장이나 주식 계좌에 내 돈이 쌓이는 걸 보면서 금융교육도 함께 시켜주실 수 있습니다. 근데 대신에 이제 부모님들께서 조금 더 공부하시고 노력하셔서 관리를 따로 해주셔야겠죠.
그러면은 세뱃돈이나 이렇게 큰 용돈을 받았을 때도 어머님들이 이렇게 쓱 가져가는 게 아니라 아이들의 경제관념을 키우도록 이렇게 계획할 수 있는 답변이 된 것 같아서 저 너무 좋았고요. 경제교육에 관련해서 들어보니 아, 경제교육이 꼭 필요하구나. 그리고 오늘 아이와 함께 다이소 편의점 갈 때 이렇게 키워봐야겠다라는 생각은 들었는데, 아, 그래도 투자라든지 이런 전문적인 지식을 어떻게 아이에게 알려줄지 막막하다 하는 학부모님들 분명 계실 것 같아요. 그런 학부모님들과 아이들을 위해서 경제 홈스쿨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계시다고 들었어요. 온라인 학습 과정도 있고 학습지도 있다고 들었는데 이 두 과정에 어떤 차이가 있는지 또 어떤 친구들이 들으면 좋을지 간단히 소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머님들께서 정말 경제에 대해서 잘 모르겠다, 어떻게 가르쳐야 될지 모르겠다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고 특히 경제교육을 중요하다고 생각하시고 해주고 싶어 하시는 경우에 많이 문의를 주시고 계세요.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을 다 반영을 해서 만들게 된 과정이고요. 저도 저희 아이에게 직접 가르치기 위해서 만들게 된 커리큘럼이다 보니까 물론 시중에 이제 좋은 책들도 많이 있지만 그런 책들을 부모님들께서 직접 고르고 엄마표로 또 공부해서 가르치고 그러한 부분들에서 도움을 드리고 싶어서 만들게 되었습니다. 아이들 눈높이에 맞춰서 알려드리고 있고요. 온라인 과정 같은 경우에는 실시간 소통을 통해서 아이들 질문을 바로바로 받아줄 수 있고 또 발표를 많이 시키고 있어요. 요즘 우리 아이들 세대에는 자기 표현도 잘해야 되고 발표 능력과 질문 능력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그러한 부분들을 조금 더 중점적으로 제가 목표로 하고 수업을 하고 있고요. 또 용돈 교육이 조금 급하신 분들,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사달라고 떼쓴다거나 용돈 그냥 주면 한 번에 다 써버린다거나 이런 경우에는 빠르게 <laughs> 오셔가지고 해결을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이 8주 동안 잘 배우기는 했지만 또 시간이 지나면 까먹게 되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이제 follow-up 해줄 수 있는 그런 과정들을 원하셔서 학습지를 이제 만들게 됐어요. 그래서 부담되지 않는 선에서 한 주에 주제 한 개씩, 개념 하나씩 잡아가신다고 생각하시고 36주에 걸쳐서 또 이것도 어려우시면 안 되잖아요. 힘드시면 안 되기 때문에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제가 직접 촬영한 VOD와 제가 직접 제작한 워크북으로 재미있게 아이들 눈높이에 맞춰서 진행을 하실 수 있도록 구성을 했습니다. 두 과정 모두 두 단계로 나뉘어져 있고요. 아이들 연령에 맞춰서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소개해 주신 경제 홈스쿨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둘 테니 꼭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경제교육 전문가 니모 선생님과 함께 인터뷰 해보았습니다. 지금도 수학교육, 경제교육으로 고민하고 계신 학부모님들께 도움되는 말씀 오늘 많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 흙진주 채널 구독자분들께 마지막 메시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평소에 이제 아이들께 정말 진심이신 분이라는 거를 알고 있어서 이렇게 채널에 인터뷰 나오게 된 것만으로도 영광입니다.
아, 제가 더 감사드립니다.
<laughs>
<laughs> 네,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오늘 콘텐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흙진주 채널의 다음 콘텐츠 가장 빨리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